네, 이곳은 의암호 스카이워크 주변인데 제가 여길 왜 왔나? 네, 가는 길에 잠깐 멈춰서 볼 게 있어서 왔습니다. 짠! 바로 의암호 인어공주상입니다. 이 인어상은 천구백칠십일 년 이길준 교수가 콘크리트로 만든 것을 이천십삼 년 다시 만들었다고 하네요. 오, 오, 이 바위에 아름답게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 네, 인어공주가 덴마크 코펜하겐에 있는 인어공주, 안데르센의 인어공주가 가장 유명한데 여기 왜 있을까요? 어, 그 이유는 바로 의암호 푸른 호수에 인어를 볼 수 있다는 그런 전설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인어를 이렇게 만들었다고 하네요. 정말 인어를 볼 수 있을까요? 그랬으면 좋겠네요. 가까이서 보자면 진짜 인어입니다. 오, 아름답네요. 음, 인어공주 안녕. 삼악산 케이블카도 보이네요. 삼악산도 너무 좋은 산인데 다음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의암호 인어공주 동상이었습니다. 가는 길에 잠깐 들려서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공주님 안녕.